물에서 부력이 어떻게 작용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같은 양의 물이 담긴 수조 3개에 금공과 나무공을 담갔습니다. 원래 상태의 물의 양은 이 정도입니다. 아주 단순하게 이해하면 부력은 물체가 밀어낸 물의 양. 일단 그렇게 파악해도 무방합니다. 금공이든 나무공이든 물체의 무게와는 상관이 없어요. 물을 많이 밀어내면 부력이 커집니다. 물체가 밀어낸 물의 양은 물체의 물에 잠긴 부피와 같습니다. 부피가 가장 중요합니다. 노란 게 금공, 갈색이 나무공. 금공이든 나무공이든 완전히 잠긴 부피가 같다면 가라앉아 있는 깊이가 현재 다르다고 해도 부력은 완전히 똑같습니다. 밀어낸 물의 양이 같기 때문이죠. 똑같은 나무공인데요. 왼쪽은 완전히 잠겨있는 상태고 오른쪽은 반쯤 떠있는 상태입니다. 밀어낸 물의 부피가 다르기 때문에 부력도 다르게 작용합니다. 부피가 부력을 결정한다고 해도 틀린 말은 아니죠. 부피를 볼륨, V라고 표기합니다. 부력에 또 하나 영향을 미치는 것은 밀도입니다. 물의 밀도예요. 물이 다 똑같은 건 아니니까요. 민물의 물 분자가 이런 상태라고 해보죠. 바닷물에는 물 분자 사이에 염분들이 끼어 있습니다. 민물에 비해 훨씬 더 조밀해요. 조밀해지는 것을 밀도가 높아진다고 말합니다. 이것이 부력에 영향을 끼칩니다. 밀도가 높아지면 부력도 커집니다. 밀도를 그리스 문자 로로 표기합니다. 가만히 있어도 동동 뜬다는 바다, 사해는 어떨까요? 일반 바닷물에 비해 염분이 30%나 많아요. 밀도가 더 높죠. 똑같은 물체라도 일반 바다보다는 사해에서 더 높은 부력을 받습니다. 부력에 영향을 끼치는 다른 하나는 중력 가속도입니다. 중력이 달라지면 부력도 달라지는데요. 다른 조건들이 같다면 달에서의 부력은 지구에서의 부력의 6분의 1이죠. 보통 지구 위에서 같은 물로 실험을 하기 때문에 단순화하자면 부력은 부피에 좌우된다고 봐도 됩니다. 부력은 물체가 밀어낸 물의 양에 좌우된다.